사실 명훈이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첫 녹화가 끝나고 다 같이 이제 술을 마셨어요.
생각해보니까 너무 힘들었어.
술을 딱 마셨는데 5명이 서로 이제 어려운 얘기를 자기가 정말 남들에게는 얘기하기 싫은 그런 것들을 숨기고 싶었던 얘기를 한 번에 다 진짜 울 뻔했어요, 다 막.
저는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하고 안 했는 것까지 다 꺼집어냈거든요.
제일 먼저 이렇게 툭 던진 거야?
뭐 아파트도 경매 당하고 뭐 그런 막 힘든 거를 제가 제일 힘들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좀 보란 듯이 얘기한 것도 있는데 갑자기 누가 뭐 얘기도 안 꺼냈는데 순서대로 다 그걸 얘기를 하나씩 꺼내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 과거 얘기들이 있으니까 꼭 현재 진행형이 아니더라도 과거에 더 힘든, 훨씬 힘든 이제 얘기들을 다 끄집어내니까.
예전에는 힘든 거를 숨기고 나는 아직도 건재를 서로 얘기하던 어린 시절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36 정도에 된 나이가 되니까 이제는 정말 사람으로서 그냥 서로 다 털어놓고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는 나이가 됐구나. 예전에 아이돌일 때는 자꾸 서로 의시하고 과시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철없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으니까 저도. 근데 이제는 진짜 인간적인 약간 느낌이 들면서 서로의 욕심보다는 지금 우정이 더 강한 것 같아요.
야, 문희준 아주 뭐 깊은 성찰, 뭐 통찰.
제가 별명이 문보살 아니에요.
아, 그러니까요. 보살이야.
본인이 아낌없이 좀 넘어가셨어요.
형님이 지어준 별명 아니에요?
문보살이야.